2022 한영외고 1학기 중간고사 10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생명체를 구성하는 세 가지 물질을 구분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자, 뒤에부터 볼까요? 눈에 딱 띄는 거 있다. 효소의 주성분. 요거 단백질이죠. 그럼 탄수화물 여기 있으니까 이거 당연히 뭘까? 핵산. 그죠? 여기 핵산, 단백, 탄수화물이니까. 됐죠? 가볼게요, 그럼요. 자, 격번에 가의 질문에 포도당이 단위체? 탄수화물은 단위체 포도당 맞죠? 예, 말 되겠네. 그죠? 기억됩니다. 니은번에 A, 단백질. 그죠? 문제 없네요. 디귿번에 B, 핵산의 단위체 뉴클레오타이드. 그렇죠? 쉬운 문제네요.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됐죠? 5번이 맞네요. 2022 1학기 중간고사 한영외고 10번 문제의 정답은 5번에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다 맞습니다.